네, 안녕하세요. 골드부동산입니다. 금빛 그랑메종 어, 이 단지에서 사 단지까지, 삼 단지, 사 단지 오늘 어, 새롭게 추천해 드릴 만한 매물이 있어서요. 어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일영인데요. 오일영 육억 칠천에, 육억 칠천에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. 이제 저층이긴 한데 굉장히 저렴한 매물로 나왔습니다. 어, 오일영 이십일 평 삼백이 동이 이 층입니다. 삼백이 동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. 여기가 이제 금상초등학교 있습니다. 금상초등학교 이쪽 출입문으로 나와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전세 임대가 있어서요. 이제 지금 당장 입주는 안 되고요. 이십육 년 십이월 이후에 입주하시려면 그때 가능하시고요. 현재 임대가 삼억 이천오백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갭 투자로 일단은 삼억 사천오백으로 어, 투자가 가능한 그런 매물입니다. 음, 이십일 평이기 때문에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도로가 옆에 근처에 없어서 굉장히 조용한 위치입니다. 금상초등학교 가깝고요. 그래서 육억 칠천으로 굉장히 어, 저렴하게 지금 현재 이 그랑메종에서는 최저가 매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 오일영 하나 올려드렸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팔사형인데요. 팔사형은 이제 사백삼 동, 사백삼 동 이쪽인데 사 단지가 여기고 이제 단대오거리 여기 있고요. 여기서 조금 올라와서 이렇게 쭉 가면 사 단지가 있는데요. 어, 사백삼 동 중층입니다. 이십이 층 중층이고요. 이게 남동향인데 이쪽으로 좀 튀어 있습니다. 여기 앞에가 뭐 건물이 없고요. 여기 초등학교 쪽이고 이쪽에 좀 많이 튀어 있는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아파트가 이제 오 단지 아파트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좀 튀어 있는 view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백삼 동 중층이고요. 팔십사 에이 타입 매매가 십억 이천입니다. 입주 가능하고요. 만약에 이제 갭 투자 하시려면은 잔금에 맞춰서 한 오억 오천까지 임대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갭 투자는 사억 칠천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팔사형 십억 이천 매물 이렇게 올려드렸고요. 기존에 제가 이제 추천 매물로 이 단지에서 사 단지까지 평형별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오일영 이제 칠억 삼천짜리 있었습니다. 이십 층. 오늘 오일영은요, 어, 육억 칠천이죠. 이제 이 층, 이 층, 이 층에 이제 육억 칠천에 나와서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. 기존에 이제 이십이 층 중에 이십 층, 어, 칠억 삼천짜리 이것도 굉장히 좋은 매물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 다음에 오구 B타입으로 칠억 구천, 가장 저렴합니다. 층수도 괜찮고요. 해서 그때 한번 골라서, 어, 소개를 해드렸었고요.
그 다음에 칠십사 이제 팔억 구천, 팔억 구천짜리가 이백일 동 중층에 팔억 구천짜리 있었고요. 팔십사는 B타입으로 십억 삼천 해서 사백일 동 중층에 있었는데요. 오늘 이제 팔십사 A타입으로, 팔십사 A타입으로 십억 이천 이렇게, 요게 이제 조금 더 좋은 매물이라서 새롭게 올려드렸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새롭게 추가된 이제 추천 매물들 어, 소개해 드렸고요. 기존의 이제 매물들과 비교해서 간단히 살펴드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